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90장입니다. 찬송가 590장 가사를 먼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논밭에 오곡백과 거두게 하신 주, 목소리가 다듬어 할렐루야 찬양. 철 따라 거둔 열매 주님의 은혜라. 참 고마우신 주를 다 찬양하여라. 사막에 샘이 솟아 꽃피게 하시니 시냇물 노래하고 산들은 춤추네. 메마른 모든 땅에 단비를 주시고 오곡이 풍성하게 주 복을 주셨네. 은혜로 거둔 곡식 주 앞에 바치고 구원을 받은 이 몸 주님께 바치세. 겸손히 무릎 꿇어 마음을 드리고 생명을 주신 주께 다 경배드리세. 아멘. 찬양하시겠습니다.
논밭에 오곡백과 거두게 하신 주 목소리가 다듬어 할렐루야 찬양. 잘 따라 거둔 열매 주님의 은혜라. 참 고마우신 주를 다 찬양하여라. 사막에 샘이 솟아 꽃피게 하시니 시냇물 노래하고 산들은 춤추네. 메마른 모든 땅에 단비를 주시고 오곡이 풍성하게 주복을 주셨네. 은혜로 거둔 곡식 주 앞에 바치고 구원을 받은 이 몸 주님께 바치세. 겸손히 무릎 꿇어 마음을 드리고 생명을 주신 주께 다 경배드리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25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함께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버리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인자하심이 기도하시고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은 항상 선택의 연속입니다. 새벽 기도에 나가기 위해서 아침에 새벽에 일어났을 때에 기도하러 나갈까 아니면 좀 더 잘까, 이것 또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길을 가다가 무거운 짐을 들고 힘들게 가는 사람을 보고 그 발걸음에 대해서 도와줄까 아니면 그 짐을 들어주는 것을 외면하고 지나칠까, 이것 또한 선택입니다. 나를 위한 선택도 있고 다른 상대방을 위한 선택도 있습니다. 모든 선택은 내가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하더라도 그 선택은 내가 하는 것이죠. 우리는 많은 선택들을 하면서 어제를 보냈고 오늘 또 다양한 선택들을 하면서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선택을 하며 살아온 나날들이 지금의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조금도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내 이익만 선택하는 사람은 이기적인 사람이 될 것이고, 내가 좀 힘들어도 불편해도 어려워도 다른 사람에게 더 이로운 것, 그것을 선택하는 사람은 헌신적인 사람 또는 배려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는 작은 선택들이 결국은 나라는 존재가 어떤 사람인지를 규명하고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은 무엇일까요? 오늘 만나는 바울이 한 선택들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바울이 2차 전도여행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거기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곳에서 루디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 가운데 열린 마음을 주셨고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루디아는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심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바울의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루디아는 바울과 그의 일행들을 자신의 집에 모셔서 초청하고 그곳에서 머물 수 있도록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루디아의 간청에 의해서 바울과 그의 일행들은 루디아의 집에서 머물면서 그 빌립보 지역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죠.
그 바울의 일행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그 일행들을 따라다니면서 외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외칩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이 여종이 하는 말 듣는 것이 힘들 수도 있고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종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바울이 하는 말에 대해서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전하는지에 대해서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여종은 귀신 들린 여종으로서 그 지역 사람들에게 있어서 유명한 여자였고 그 귀신 들린 여종이 하는 말은 많은 사람들이 믿을 정도로 용한 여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이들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에 대해서 전해주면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했을 겁니다. 그때 바울은 이 여자를 자신의 복음을 전하는 수단으로 활용해서 이용할 것인지, 아니면 이 여자가 귀신 들린 것에 대해서 보는 것이 마음이 아프고 괴로우니 그냥 고쳐줄 것인지에 대해서 선택해야 되는 것이었죠. 그 선택 가운데 바울이 한 선택은 그 귀신 들린 여자, 그 여자의 삶이 어렵고 또한 자유롭지 못하는 그 삶에 대해서 괴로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귀신을 쫓아내주는 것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귀신 들린 여자가 여러 날 쫓아다닐 동안 바로 그 여자를 고쳐주지 못했던 이유는 그 여자의 신분이 여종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종은 누군가의 소유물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 여종을 소유한 주인이 따로 있었다는 것이죠. 그 주인은 이 여종이 귀신 들린 것을 이용해서 자신의 돈을 버는 수단으로 사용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바울이 여자를 고쳐준다면 그 주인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을 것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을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일행들과 함께 이야기하다가 이 여종을 고쳐주기로 선택했습니다. 이 여종을 고쳐주기로 선택하고 귀신을 내쫓아냈습니다. 그러자 바로 그 주인이 이 바울과 일행들을 붙잡아서 관리들에게 고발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종에게서 귀신이 나갔기 때문에 이 여종이 어떤 것도 예언할 수 없고 어떤 것도 맞출 수 없는 그냥 평범한 인간이 된 것에 화가 난 것입니다.
이 여종이 나았던 것을 보고 이 주인은 바울에게 가서 나의 여종이 이제 자유를 누리고 또한 그 아픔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를 표현할 수도 있었지만 그 주인은 그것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자신의 돈벌이였던 수단인 여자가 돈을 벌 수 없는 존재가 된 것, 자신의 상품이 망가진 것에 대해서 화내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 사람이, 이 주인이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라면 자신의 여종을 고쳐준 바울에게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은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사람이 아니라 수단과 도구로 삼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돈벌이의 수단으로 여겼던 여종이 나음을 받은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돈벌이 수단이 사라진 것에 대해서 화를 내며 바울을 옥에 가뒀던 것이죠. 바울이 옥에 갇히게 됩니다. 바울이 옥에 갇힐 때 심한 매질을 당하게 되죠. 매를 한두 대 맞는 것이 아니라 많이 맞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깊은 감옥 가운데 놓였다라고 말하고 착고를 채웠다라고 말합니다. 즉 바울은 귀신 들린 여종을 낫게 해준 대가로 그 이후로 감옥에 갇히고 불편한 생활을 하며 또한 매를 맞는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이죠. 귀신 들렸던 여종을 고쳐주지 않았다라면 바울은 부자였던 루디아의 집에서 편안한 삶을 살고 음식을 먹으면서 안락한 잠자리에서 잠을 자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지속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귀신 들린 여종을 낫게 하는 것을 선택한 결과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는 것이죠. 이 상황에 놓였을 때 바울은 또다시 선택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바울이 여종을 낫게 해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나를 왜 이렇게 고난 가운데 두셨냐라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여종을 구원하시고 또한 고쳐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것인지에 대해서 선택하는 것이죠. 바울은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바울은 여종을 고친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여종이 낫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양했던 것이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다라고 찬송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찬송과 기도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찬송과 기도였던 것이죠. 바울이 고난 가운데 억울함에 대해서 원망하며 기도했다라면 그 바울은 풀려나기만을 소원했을 것이고, 그러면 자신의 그 수갑이 풀리고 옥문이 모두 다 열렸을 때 두 발로 걸어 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그때에도 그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두 발로 걸어 나가면 자신들을 지키던 간수들이 죽임을 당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들이 그 옥에서 풀려나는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나갔을 때 그 간수들이 죽임을 당할 것에 대해서, 생명을 잃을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자리에 머물렀고, 그 결과 그곳에서 또다시 간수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죠. 바울은 선택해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했고 상대방을 살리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해야 되는 그 순간에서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맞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나요? 아니면 내 육체와 마음이 편한 것을 기준으로 선택하며 살아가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때 내가 힘들까봐 머뭇거리면서 그 선택을 외면하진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봉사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 맞는데 함께 할 사람들과 친하지 않는다는 이유, 그리고 내가 좀 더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봉사의 자리를 외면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또한 배우자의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을 보고 짜증내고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며 품어주고 사랑해야 되는 것을 선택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하기가 귀찮고 내가 좀 수고스럽고 내 자존심이 허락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고생하기 때문에 외면하고 내가 편한 것을 선택하진 않습니까? 혹은 가게를 운영하고 사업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정직하게 거래를 해야 하는데 내가 좀 더 많은 수익을 갖고 싶은 마음에 상대방을 속이거나 편법을 사용하진 않습니까? 내가 하는 선택들이 곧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고 나라는 존재를 빚어간다는 것을 생각하시나요? 내 육체의 편함과 내 이익만을 생각하며 선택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긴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라면 무엇을 선택하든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내게 좋은 것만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좋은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모든 행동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인생 여정에 마감한 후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선택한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는다는 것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나의 마음과 행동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존재가 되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나요? 선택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선택할 때 나 자신만을 생각하면서 내가 좀 더 편하고 내게 이익이 되는 것만을 선택하며 사는 사람은 이기적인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고통과 수치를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위해서 낮아지는 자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또한 섬기는 자를 선택하셨으며 고통과 고난을 선택하셨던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선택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수고할 수 있고 내가 조금 고통 가운데 놓일 수 있지만, 그렇게 놓인 이후에 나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높아진다라면, 그리고 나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이 생명을 얻고 다른 사람이 쉼을 누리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면, 하나님과 가깝게 된다라면 우리는 그것을 기뻐함으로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갑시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자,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 같이 온전해지는 삶을 살아갑시다. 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즐거이 선택하는 저와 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닮 수험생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떠한 결과든지 교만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지혜의 마음을 주시고 감사하게 하옵소서. 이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 가운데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가운데 머무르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수험생들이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되게 하주시옵시고, 수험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가 되게 하주시옵시고, 수험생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은혜를 누리신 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사랑합니다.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케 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어떤 결과든지 받아들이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왕이십니다. 주님이 붙드시는 분이시고 주님이 주관하시는 분이시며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의 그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 함께 하시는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것을 선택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자신의 이익만을 섬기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고백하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시간 수험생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수험생들이 수년간 수고한 결과를 열매를 맺는 시기입니다. 주님, 내일 모레 수능을 볼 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수고한 것 좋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주님의 뜻을 묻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이끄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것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끄시는 그 삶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주님께 내어 맡겨드리며 주님을 닮아가는 것, 주님을 높이는 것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수험생들 될 수 있도록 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